이제 놀이공원 폐장 시간이에요.
우와, 녹색 큐큐단이다.
녹색 큐큐단이다. 아이고, 우리 요루님 녹규단 가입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제5인격 중국 서버에 나온 조커 황금 스킨 끼고, 아니 의사를 해? 감히 지금? 가만두지 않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황금 스킨을 끼면은 이렇게 다 바뀌어 있어요. 진짜 이쁘지 않나요? 부품을 껴주고요.
빵야 빵야.
소화기 같은 거가 나와야 되는데.
우리 큐큐넴 괴롭히지 마라 생존마들아.
생존마들? 아니야. 도른자짱 잘 보세요. 두들겨 패는걸. 이 앞에 있네 우리 귀염댕이.
빵야 빵야.
빠세! 아, 나이스! 평타 집어 넣어버렸고. 이쪽으로 오세요. 유리아님 2,000원 고마워요. 이쪽으로 오세요. 가는 척 하면서 내리겠죠? 그 다음에 가는 척 하면서 빠세!
빵야 빵야.
<laughs>
조커 추진기 보석 반지 사탕 같아 핵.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그 맛이 생각나. 마트에서 파는 딱 그 맛, 그 맛이 생각이 납니다. 일단 가볍게 의사 중에 의삼을 만들기 위해 한 명을 잡아주도록 할게요. 앉혀주고
빵야 빵야.
유튜브각 오케이 가자.
빵야 빵야.
가자!
볼탱귀 불쌍해.
볼탱기 불짱해. 안 불쌍해. 안 통해. 여기 이 왼쪽에 있는 이게 추진기예요. 이 녀석들 빠세! 그 다음에 내리겠죠? 오, 안 내리네? 뭐야, 야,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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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없애주고요, 판자. 뭐지? 판자 왜 안 없어지? 띠용? 얘 들어서 앉혀주고요. 우리 드라이브 할까요? 싹싹. 그 다음에 볼탱기 온다. 저기 뒤쪽에 보이죠? 이거 혼내주러 갈게요. 가면서 가는 척 하면서 여기서 빠세이!
위 사보니까 생각났는데 저번에 거미할 때 사용병이어서 녹화해놓고 이겼던 판이 있었어요. 키키키키키으.
빠세이! <laughs> 그랬죠요. 지금 제 눈에 걸리는 모든 것들은 파괴할 거예요.
빠세이! 빠세이! <laughs> 마지막 친구는 저기 있네요. 지금 갈게요. 가자! 뭐야, 오른쪽에 살았는데? 살면 안 돼요. 우리 친구 어디 있을까요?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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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밤 빠바밤. 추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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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차. 이쪽에도 한 명 있었거든요, 아까 전에. 이거 아까 전에 볼탱기가 돌리던 거예요. 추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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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차.
빵야 빵야.
어디에 있을까요? 뒤에 있었는데? 살려줄게요. 일단은 저쪽 아이들을 혼내줘야 되거든요.
볼탱비 불쌍해요.
우리 애기들 여기 있네. 빠세이! 한 대 매겨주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서 환자 내려라! 그 다음에 평타 플래시! 아, 내 눈! 아. 빠세이! 방금 뭔가 반짝였는데? 그건 바로
에헷.
이 앞쪽으로 <laughs> 가줄게요. <laughs> 어디에 있나 요 녀석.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이거 이동 속도만 나와? 그래, 이게 나와야지. 소화기 같이 생긴 거 이거. 이건 뭐고 뭐지? 진짜 희한하게 생겼네. 오케이, 저기 발견. 바로 출발이에요, 귀요미. 안 통해, 안 통해. 너 여기 있는 거 다 알아. 빠세이. 아, 조금만 더 꺾었으면 맞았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고요. 스트라이크! 애들이 어딨지 근데? 아, 뭐야 저거! 잠깐만! 아니 갑자기 사라졌다 했더니 저거 그거네. 롤러코스터 타고 튀었는데요? 일단 너도 내가 넘어뜨리고 간다. 뭔데 이거?
그래, 귀여우니까 봐준다. 아마 이 위쪽에 있을 것 같거든요?
빵야 빵야.
제가 아까 전에 넘어뜨려 놨던 거?
귀여워 유유유.
<laughs> 어디 있어? 나머지 녀석들 분명히 이 근처에 있을 거거든요? 저기 있다. 간다! 빠세이! 니마 니마! 안 통해! 와, 나라님 2만원 고마워요. 아주 그냥 귀여워. 너랑 나랑 진짜 너무 잘 어울리는데? 귀요마? 에헷. 5, 4, 3, 2, 1. 애기야
가자.
아, 넘나리 감사합니다 나라짱. 아, 저기 발견! 이쪽으로 오세요. 죽으셔야 해요. 가버려! 뒤져! <laughs> 어딜 갈라고! 안 통해. 마지막 최후의 귀요미는 어디 갔죠? 오이 오이, 최후의 귀요미 너도 죽어야 돼 이제. 이제 놀이공원 폐장 시간이에요.
우와, 녹색 큐큐단이다.
녹색 큐큐단이다. 아이고, 우리 요루님 녹규단 가입 감사합니다.
빵야 빵야.
볼펜 귀야 꺼망가.
일단 쟤 눕히고 온다. 안 치고 온다. 너 거기 계속 서 있음. 뭐야, 켰네? <laughs> 아니, 뭐지 저거?
빵야 빵야.
포기해버렸다. 위사님 포기하신 건가?
아니, 포기한 줄 알았는데 저걸 켜버리네? 저 자식 고수다. 뭐야, 얘 일로 왔는데? 뭐야? 뭐야? 뭐지? 뭔데?
뭐야, 안 통해. 이제 귀여운 거 안 통해. 이게 진짜 귀엽다 귀엽다 해주니까 이게 무슨 미쳤냐? 야, 쟤 도망가잖아. 와, 이거를 구해주네? 잠깐만, 이거 한 칸 더 가잖아. 기다려! 기다려! 아니, 이거 어이없는 녀석이네? 뭐야, 이거 끝까지 가는 건가? 설마? 아니, 미친, 끝까지 가네? 갈 때까지 가보자 이거냐? 어디 갔어, 얘? 거기 탔냐? 왜 안 타냐? 타. 탔냐? 타있네. 가자, 볼탱기! <laughs> 이 귀염둥이를 어떻게 할까요? 따라와. 집에 가자. 따라와, 따라와. 여기 아니야.
빵야 빵야. 5959 볼펜귀 살려주십배.
야, 여기 아니야. 일로와. 따라와. 여기도 아니야. 일로와. 따라와. 응! <laughs> 경직된 것 봐, 경직. 개놀랬겠지? 진짜? 여기도 아니야, 여기도 아니야, 여기도 아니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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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마 여긴 것 같아. 여기다, 여기다.
빵야 빵야.
큐큐님이 더 귀여워요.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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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히히히. 크흠, 아까의 붉은 나비. 대자보.
<laughs> 잘 가라! 더 강해져서 돌아와라! <laughs> 큐토브가 오케이.